또 두들겨 맞았어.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이렇게 돈만 생각하면 안 돼요. 돈은 따라오는 거지. 돈 벌고 못 벌고는 큰 부자는 하늘에 달렸다 그러잖아요. 우리는 노력할 뿐인 거죠. 양지사. 다만 이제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살려면 여러분들이 노력의 대가가 있어야 되는 거죠. 노력의 대가로 그게 오는 거죠. 근데 뭐든지 마찬가지지만 저는 이제 취미로 하는 게 사진이 있고요. 뭐 음악 감상도 취미긴 한데 그거는 그냥 들으면 되는, 또 음악을 만드는 취미도 있어요. 바빠서 요즘 많이 못하지만. 그리고 외국어도 마찬가지고 뭐든지 근데 해도 해도 안 늘 때가 있어요. 길을 잃은 것처럼, 미로 속에 갇힌 것처럼 해도 해도 안 늘어. 응? 장도 안 좋고 뭐. 근데 사실 그런 건 핑계일 수밖에 없죠. 어떻게 보면 그냥 단순한 정책이라기가 아니라 이게 과연 내가 해서 이걸로 먹고 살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때, 남들은 잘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근데 본인이 그 벽을 넘어야지, 본인이 그 벽을 넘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넘으려면은 일단 정신적인 고통이 있어야 돼요. 정신적인 고통이 있어요. 아, 나는 이쪽은 아닌가 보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 근데 계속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런 거였어? 라는 생각이 또 들 때가 있어요. 주식이 이런 거였어? 그러면서 이제 차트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차트가 보이고, 이렇게 하면 손해를 안 보겠네? 라는 생각이 드는 저기가 있죠. 근데 그게 재밌는 게 뭐냐면 한 번에 그게 안 돼요. 우리가 보통에는 이제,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초보자들은 양지사 잘 가네 또. 기법 찾아 삼만리라는 게 있죠. 이쪽으로 가보고, 이 길이 아닌가 보다. 다시 돌아오고. 저쪽으로 가보고, 이 길도 아닌가 보다. 돌아오고. 이쪽으로 갔다가 이것도 아닌가 보다. 돌아오고. 이러면서 시간이 계속 가는 거죠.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 길도 맞고 이 길도 맞고 이 길도 맞았다는 거. <laughs> 주식에서는 약간. 근데 계속 이렇게 이쪽으로 가보다가 안 되면 돌아서는데 나중에는 이 안 되는 이유를 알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왜 안 됐었구나. 이렇게 하니까 안 됐었구나. 그러면서 어느 순간 안 보이던 길이 명확하게 보여요. 동굴 속을 쳐다보는 것 같이 전혀 앞이 안 보이다가 어느 순간 딱 보여요. 양지사 가자! 지수랑 같이 올라가네.
딱 보여요. 어느 순간. 세력의 의도가 보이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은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거는 세력의 의도. 이거를 무한반복 하다가 보면 저 멀리서 빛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빛을 따라가다 보면 드디어 동굴 밖으로 나오는 거죠. 양지사 제가 며칠 전에 드렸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S자 커브잖아. 21선 지지 나오는 S자 커브. 그러면서 이제 깨닫게 되는 게 하나, 두 개가 있죠. 아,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야 되는구나. 또 어떨 때는 수급을 봐야 되는구나. 이런 게 하나씩 하나씩 이제 자기의 스킬로 다가오게 되는 거죠. 어쩔 때는 아, 거래대금이 중요하구나. 거래량이 중요하구나. 그다음에 아, 장이 안 좋을 때는 잠깐 피신해야 되는구나. <laughs> 장이 안 좋을 때는 개별 종목으로 가야 되는구나. 좋은 업황을 들어가야 되는구나. 금리 인상기에는 안 좋구나. 주식에 사계절이 있구나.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고 이거를 몸으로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하루아침에 느는 게 없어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수들 보면 10년씩 걸린다고 그러죠. 저도 주식 시작한 지 20년 됐지만은 20년 넘었지만 처음에 한 2, 3년 하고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거 당연한 거예요. 예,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 내시고 포기하지 마세요. 생각해 보세요. 경제적 자유를 누리며 사는 사람이 도대체 몇 명이나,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주식으로 1년에 <coughs> 5천만 원 이상씩 버는 사람 몇 명? 0.9%, 1%도 안 돼요. 많이 해봤자 한 10만 명 전국에서. 올해 물가 상승률 5%대. 야, 그러면은 그 초과 수익이 5% 이상 돼야지 유지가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이 주식할 때 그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결국은 다 수익 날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고수들이 다 마찬가지로 어떤 방법을 해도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치 투자도 그렇고, 수급으로 매매하는 사람도 그렇고, 뭐 단타도 그렇고, 그걸 무시하는 사람들은 좀 이상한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고수들은 남의 저기를 무시하지는 않죠. 다른 고수들의 기법이나 뭐 방법을. 예, 여러분들이 자신하고 맞는, 중요한 건 이제 자신하고 맞는 멘토를 찾았을 때는 그쪽 길로 가는 거죠. 한 가지 방향으로 집중하는 게 시간 낭비가 아니에요. 기술적 분석으로 했다가 기술적 분석도 뭐 여러 가지죠. 가치 투자로 했다가 뭐 이 길이 아닌가벼 하고 수급주 매매했다가 저 길인가벼 뭐 이렇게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거의 뭐 4년 이상 저랑 같이 하신 분들도 꽤 있는데 계속 한 방향으로 가보세요. 어차피 종착역은 다 똑같아요. 똑같아요. 전문가도 이 전문가 저 전문가 쫓아다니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교육하고 훈련을 동시에 이제 같이 진행하는 전문가로 방향을 잡아서 뭔가 좀 차별화가 있어야 되잖아요. 수익은 이제 자동 매매로 하면서 하는 방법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빼버리는 게 아니고 개미 많이 탄 종목의 특정이죠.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만약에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자리에서. 이런 거는 뭐 개미 많이 탄 거래량 많고 얘기가 많이 되는 종목이니까. 그럼 어떨 것 같아 기분이? 여기서는 아직 안 팔겠죠 많이. 여기서도 이제 팔았기 때문에 이틀 동안 정체됐던 거고, 오늘도 올라가면 아싸 그러면서 팔 거 아니에요. 수익 났다 이러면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 갈까요 안 갈까요, 내 돈 몇백만 원 이러고 있다가 몇천만 원 이러고 있다가.